임베디드 시스템 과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우선은 지금 현재 wav 파일 제목이랑 stop playing까지만 하고 이제 노래 재생은 구현하지 못했습니다. 우선은 rotary encoder를 이렇게 돌리면 지금 제목이 이렇게 바뀌고 있는 게 보입니다. 그리고 밑에 여기 지금 stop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아마도 코드에 약간 오류가 있어서 이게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코드에 오류가 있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rotary encoder를 이렇게 누르게 되면 playing으로 지금 바뀌었는데, 지금 stop으로 바뀌었고 playing으로 바뀌었는데 이게 코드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선명하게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. 다음에 이렇게 우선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